코스모스 하늘하늘 달빛에 반하겠네. 성천 김성수. 코스모스 하늘하늘 달빛에 반하겠네. 낮처럼 밝고 환한 시골길을 걸으며 한짐 지고 가면서도 행복하기만 하다. 평생 이렇게 멋진 길을 갈 줄 알았는데 어느새 그 길은 추억 속에 잠겨있고 향기로운 추석이 멀어져만 가버렸다. 달이라도 봐야겠다. 한가위 보름달을. 나는 잊고 살지만 달은 기억하겠지. 그때 그 젊은이의 꿈과 사랑을 모두. 너무 맑고 밝은 오늘같이 좋은날 도움을 주셨던 분들을 위해 기도하며 감사함으로 이 귀한 시간 보내야지. 김성수 올림 2022년 9월 10일 토요일. Happy birthday. 감사하며 기도하는 날 생일 축하드립니다. 오늘은 한가위 추석입니다.